오픈.
오픈.
뒷강 깐다 일단. 가지 말자 일단. 뒷강 없어.
어떻게 할까?
나 쇼 작업 좀 할게. 왼쪽 봐줄래?
응.
아, 중길 봐야 되나? 잠깐만. 일 문까지 없고 중길까지 없고.
이게 그 이십팔 초.
이십 초.
숏업 이제 세트 붙어야 돼.
나 니은자거든.
붙어.
머리 엇박 한 명만 치자. 이거 머리에 한 명만 있어 볼래?
나, 나, 어, 나 왔어, 나 왔어.
네. 제가 먼저 갈게요.
어, 저 알 천천히 해도.
오케이, 고고고고고고.
네.
간다.
쓰리깡 쓰리깡.
이거 쓸까, 쓸까.
아까.
쓸까, 쓸까,
필이야 필이야 얘 필이야.
아, 그.
쓸까, 쓸까, 쓸까. 설대, 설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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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이스.
지금 알람 울리네.
저 폭대기.
깔게요. 하나 둘 셋.
됐다, 하나.
하나 또 왔다. 머리 머리 버닝 뛸게 이거.
내가 인고할게.
이거 폭등의 다운이야. 폭등의 다운. 이거 길짤 이거 하려다가 좆됐어. 에, 알람 좀 끌게. 인고해봐. 포끝이야.
나 머리 좀 갈게.
형 인고해야 된다. 쇼도 봐야 나.
어. 수다.
하나 둘 셋.
칠각, 칠각.
킬 잘 먹었다. 아, 빙 들고 갈게.
자, 한번 가.
어, 나 근데 정면 여는 거 좀 늦어.
정수 인코스
인코스, 아, 씨발. 쳐다, 쳐다.
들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삼 대 이 됐는데? 어, 쇼 간다.
응.
응.
라플 머리가 어때 이러면.
아, 이거 머리가 뻔해가지고. 같이 보다가.
아니면 독사대기 해주던가. 패스 흘리면 사고야 이거.
아, 패스 폭대기. 바로 폭대기 해야겠다.
인.
쳐다.
어, 뭐야.
나이스.
아.
이거, 멀다, 멀다, 멀다.
아, 오픈할게 일단은. 얘 폭 있을 것 같거든?
응.
그냥 꺾이는 자리에서만 그냥 놀고 있을래? 예, 내가 그냥 컨테스트 다 체킹해줄게 그냥. 아직 멀어.
어.
엇각이거든. 왼벽에서 점프만 짠다 멀리. 이거 삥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존나 돌아다니기만 할게.
어. 하나 안, 쇼 뽑았네?
더 빠졌다. 이대이 포즈 하던 거.
잠깐만. 삼 컨디에서 나 점프 중이거든. 아, 왼벽 아직도 왼벽.
왼벽.
나 삼 컨디 걸렸다. 얘 빠짜야겠다.
꺾이는 자리 와볼래, 이제?
아니.
삥까 터지면 가. 아,
대가, 대가,
홀, 홀,
홀로, 홀로.
대가, 대가, 대가.
형, 시간 없다, 얘. 백 샷 하겠다.
어. 나 왼명만 보면 돼, 왼명만 보면.
하나, 둘, 아, 원점이야, 원점이야. 형, 거기 걸린다. 자, 좀 있으면.
아, 아, 안 걸려, 안 걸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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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이 자리 알잖아.
몇 개 차이야? 아.
아, 그 자리? 이 자리?
어, 어.
<laughs>
<laughs> 이 자리 알잖아.
아, 이번에 빠르게 할 수도 있겠다, 이거.
다시 인고.
옛날에 있으니까
인고예요?
예, 인고래요, 인고래요.
설정 안 주는 식으로.
어, 설 조심하고. 올렸다.
어, 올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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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다.
걸렸다.
올렸다. 패스 없다, 패스 없다.
패스 없어, 패스 없어.
오픈하던가.
어, 세 개. 오픈해라, 오픈해, 오픈해, 오픈해. 포커, 포커 아니야?
오픈. 머리, 어, 머리 가실래요?
머리폭 대기만 해도, 해도 돼. 쇼답, 쇼답, 쇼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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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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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까요. 나 쇼답폭도 깠다, 나도.
어, 껐어, 어, 껐어. 어, 어,
안 맞았다.
나이스,
짤, 짤,
나 하나 더, 더, 더.
이거 슬로우 나이스다.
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여기까지 끝.
머리 둘 보면 될 듯?
음.
어, 나, 나 이거 머리 권총 낚시다.
한명 꺾어이, 한명 꺾어이 자리 있어, 있어.
저 뒷강.
얘 포기했어요, 얘네 근데.
예.
오케이.
있으면 하나.
쇼딘, 쇼딘, 쇼딘. 아, 미안, 어이.
어, 까비.
미안, 아.
이거, 쇼딘하고 박스다.
오케이.
호랑이 피 육십.
니은자 봐야 되는데, 그럼.
아,
이거, 슈퍼니.
니은자.
니은자.
어, 짤이
나이스.
머리 다운이야, 머리 다운.
뭐야?
이게 니은자였어.
피, 피, 피,
어.
아, 와, 니은자, 니은자 앞에, 니은자 앞에.
피 육십이야, 피
오케이, 오케이. 일 문, 일 문, 일
일만, 일만, 일만,
일모, 일모, 일모,
문, 일 문. 나, 나, 나
일만 안 해.
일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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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모.
뺄게, 나 뺄게, 나 뺄게.
잡아, 잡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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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이거. 잘 막았다.
몇 개 차이야, 이거?
이거, 동킬이야, 동킬.
패스,
패스 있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불킹이었어.
나이스.
나이스.
허리, 나이스, 이대.
머리, 머리, 머리 짤.
머리까지 다운.
아, 슈딘, 슈딘. 피백.
브레이크 되나? 아무리?
마지막
안 됐어, 안 됐어.
슈딘 피백이었어요.
쇼딩이고, 피백.
폭 없을 수도 있다.
있을 것 같은데.
얘, 얘 잘하긴 하더라, 스나.
강준이야, 강준.
어, 격자, 격자.
와, 씨.
피백이에요, 피백.
머리.
나이스.
<laughs> 머리는 생각 못했지.